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을지기입니다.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느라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곧 방학이잖아요. 축하드려요. 여러분들 방학하면 놀러 가실까봐 놀러 갈 때 할 수 있는 귀걸이를 만들어 봤어요. 바로 보러 가실까요? 고! 오늘은 세모세모 느낌이 나는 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삼각 오픈 프레임을 먼저 가져와 봤어요. 프레임이니까 작업 테이프를 밑에 깔고 먼저 레진으로 채워줘야겠죠? 이 작업 테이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제가 야심차게 <laughs> 꺼낸 padico 글리터 세트 머메이드 윙 색깔이에요. 이 색이 더 여름 같고 뭔가 좋더라고요. 착색제 하얀색까지 섞어서 해줄 텐데 잘 보세요. 하얀색으로 섞은 부분은 밑에 부분을 칠해주고 위쪽에는 글리터만 섞은 걸 넣어서 그라데이션을 표현해줄 거예요. 다른 세모는 그 반대로 해줬습니다. 이 그대로도 심플하지만 뭔가가 허전해서 바다 파츠에 조개를 하나 얹어줬어요. 마지막으로는 코팅 잊으시면 안 되죠? 그 예전에 흘러내리는 레진 귀걸이 했을 때 하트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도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도 하고 다녔어요. 완전 쓰레기꾼. 자, 큐어링까지 다 됐으면 떼줘요. 근데 이게 그냥 세모잖아요. 어떻게 뚫냐 하면 이렇게 뚫죠. 핀바이스 할 때는 네, 장갑을 꼭 껴주셔야 해요. 손을 뚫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왜 자꾸 까먹는지 이렇게 뚫어줬어요. 윗부분이 뚫렸네요. 이거는 신상 예정이라고 제가 샘플로 받은 건데 이번에 진주 구슬이 나왔더라고요. 거기에 구자핀을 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일단 이건 이렇게 간편하게 나왔으니까 꽂아보고 서지컬 4mm 오링을 이용해서 중간을 연결해줘요. 그 다음 스프링 훅으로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어떤가요? 뭔가 시원한 막 화이트톤 옷 입었을 때 간단하게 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삼각형 몰드와 아까 그 머메이드 윙 글리터 세트를 사용해줄게요. 이번엔 레진을 세 군데 짜줬네요. 머메이드 윙 다시 봐도 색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 하나씩 짜주고 나서 red, yellow, green, blue 색깔을 같이 섞어줘요. 먼저 빨간색을 올려줘 볼게요. 제가 세 가지 색을 만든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렇게 부분을 칠해주고 큐어링하고 와요. 그 다음 다른 색을 칠해줘도 섞이지 않겠죠? 뭐가 생각나시지 않나요? 저만 말벌 만들었던 키링 생각나는 건가요?
놀라지 마세요. 벌레 안 나타나요. 중간 부분을 연결하기 위해 아까 그 옐로우 그린으로 해줬어요. 원래 어제 더빙을 하고 잘라 했는데 진짜 너무 졸리고 제가 오늘 여수로 떠나거든요. 호! 여수 순천 가는데 어쨌든 진짜 세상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 포기하고 잤어요. 더빙하려고 일어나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제 또 영상 촬영하는 준비를 하는 꿈을 꿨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촬영하려 하는데 자꾸 제가 만든 작품들 위에 작은 원숭이가 지나다니고 막 아무튼 이런 꿈이었는데 무의식 속에도 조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나 봐요. 하얀색 글리터 섞은 것을 투명한 레진과 마블링을 해서 섞어줄 거예요. 약간 은은하게 하고 싶었어요. 말벌이 생각나서가 아니에요. 아, 졸리다. 오늘도 하루 종일 피곤하겠죠? 근데 여행 생각에 들떠요. 사실 아직 짐도 다 안 챙겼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빙을 하는 생색 좀 낼게요.
예?
어느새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좀 은은하게 하고 싶을 때는 앞면으로, 아니면 코디에 따라 뒷면으로 바꿔서 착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사포로 주변을 매끈하게 좀 정리해줄게요. 너무 작다. 작은데 귀여워요. 작업 테이프가 또 나왔네요. 코팅을 해주려고 그런가 봐요. 까먹었어. 꾹 눌러주고 코팅을 해줄게요. 이것도 그냥 세모밖에 없네요. 이게 어떻게 귀걸이가 될지 감이 오시나요? 자, 코팅까지 해주니까 우주 같기도 한 게 좀 더 영롱해요. 이 4mm 비즈캡으로 밑에 부분에 붙여줄게요. 위쪽도 뚫어줘야겠죠? 위에는 핀바이스로 뚫어줄 텐데 너무 뾰족해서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 사포로 살짝 갈아주고 뚫어주면 훨씬 수월하답니다. 뚫어줘 볼게요. 장갑 잊지 마시고요. 아파요, 다치면. 뚫어주고 구자핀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레진으로 붙여줄 거예요. 쏙 들어가죠? 주변을 레진으로 코팅해주면 더 좋아요. 이번엔 고리 귀걸이 침으로 윗부분을 연결해줄게요. 아까는 진주가 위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주를 아래에 붙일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죠? 이번엔 약간 좀 길쭉한 진주다. 이것도 신상으로 나올 예정이랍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완성이 됐어요. 다시 폭염주의보가 뜨고 그랬는데 날씨도 더워지고 이런 귀걸이 하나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귀 안 뚫으신 분들은 귀지에다가 밑에 세모를 응용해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마을지기는 짐 챙기러 갈게요. 안녕!